안녕하세요. 몸짱 약사 민재원입니다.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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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네.
김성자 약사님을 모시고 두 번째 시간, 오늘은 유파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해요. 양희은의 노유파 막 이런 선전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노유파, 노유파의 엔오는 non-oxidized, 산화되지 않은, essential E, 그 다음에 U는 unsaturated fatty acid예요. 불포화 지방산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네.
산화되지 않은 필수 불포화 지방산이라는 뜻이죠.
좋아. 네.
아, 저도 순간 헷갈렸는데 그게 바로 노유파입니다.
네.
노유파 왜 중요한가요? 사실은요, 우리 인체의 세포막, 세포를 감싸고 있는 이 인지질 이중층이라는 것은 포화지방산도 있고 불포화지방산도 있죠. 그런데 우리가 트랜스 지방을 먹으면요, 그 불포화 지방산이랑 비슷은 하지만 얘는 딱딱해요.
구조가
보통은 불포화 지방산은 부들부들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세포로 들어오는 신호도 잘 전달이 되고 유동성이 있다 보니까 뭐 산소나 영양소들이 잘 들어오는데, 트랜스 지방을 먹으면 이중결합의 구조는 띄고 있지만 얘가 딱딱하다 보니까 산소도 들어오기 힘들고 또 영양소도 들어오기 힘들고 신호 전달도 들어, 되지 쉽지 않아요.
힘들고
학생들한테요, 강의하다가 너네 트랜스 지방 먹으면 이 인지질 이중층이 딱딱해져가지고 뭐 머리에 디에이치에이가 많잖아요. 그 뇌에 지방이 많은데 얘도 딱딱해져서 어떤 머리가 되는 줄 알아?
돌머리.
네, 돌머리가 된다고 이렇게 직관적으로 설명을 하는 편인데요. 아이들뿐만 아니라 건강한 성인이나 아프신 분들도 보면 사실 이 세포의 건강이 문제가 있어서 불편하신 거거든요. 세포막, 아까 말씀드렸던 인지질 이중층 복원을 해야 세포에 뭐가 들어온다고요?
네. 산소, 영양소, 그리고 노폐물도 빠져나가고.
그리고 영양소, 노폐물도 빠지고 들어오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양쪽으로 우리 혈액도 그렇고 림프절도 그렇고 이 입에서부터 항문까지 이런 소통, 순환 이런 것들이 잘 돼야 건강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잘 먹고 잘 싸야 된다는 이런 말인데, 세포가 건강하기 위해서는 산소가 꼭 필요합니다. 세포에 육십오 퍼센트 이상의 산소가 있어야 어떻게 되죠?
에이티피 생성도 잘하고 에너지 대사도 잘 되고.
암으로부터 멀어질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 그 세포는 양성에서 악성이 될 수 있는 거죠. 저탄을 강조하고 적당량의 단백질 드시는 거 추천하고, 그 다음에 좋은 지방은 꼭 드셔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지방을 먹으라고요?
음,
이렇게 생각, 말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오메가쓰리.
음.
오메가육 이렇게 찾으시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네, 그렇죠.
또 막 알티지를 찾아요.
그거를, 그거를 지방으로 생각하지 못하고 오메가삼는 혈액순환에 좋다, 뭐 뇌에 좋다 이렇게 생각하고 오시죠. 결국은 필수 지방산.
네, 알약에 담겨 있는 거 있잖아요.
네.
이 좋은 지방을 그렇게 드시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이제 저는 보통은 대사체 삼, 육, 구 이런 거보다는 그 위에 모체 필수 지방산을 드시면 우리 인체에서 필요한 만큼 삼, 육 뭐 이렇게 전환이 될 수 있게 이제 드시라고 하는데 얘를 또 액상으로 드시라고 하잖아요.
그쵸. 네. 네.
그러면 헉! 기름을 저보고 먹으라고요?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쵸. 네네.
그래서 사실 그 연질 캡슐 안에 지방, 기름이 들어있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알티지 오메가쓰리도 똑같이 그런 거예요.
그쵸. 사람마다 살고 있는 환경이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은 모체 지방산 알파 리놀렌산이나 리놀렌산, 올레인산을 먹었을 때 살고 있는 환경에 따라서 내 몸의 하-, 상태에 따라서 필요한 만큼 오메가 삼육구로 전환해서 사용해야 됩니다.
어, 필요한 만큼. 네, 근데 꼭 왜 알티지 오메가쓰리를 먹어야 된다고 이야기하는지 어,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마 우리 식생활이 오메가식스로 편중이 되다 보니까 이제 쓰리를 더 많이 보충을 해주세요.
음. 네. 음.
그래야 항염 회로로 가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음.
저는 거기에 앞서서 as needed, 우리 몸이 필요한 만큼 전환될 수 있게, 왜냐?
음.
사람은 다 다르기 때문에 예, 이렇게 전환해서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지방을 먹으면 나 살찌는 거 아니야?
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이 우리의 몸의 나쁜 지방은 이 좋은 지방을 드셔서 팍 밀어쳐야 <laughs> 몸에서 빠져나간다는 사실.
음. 음.
근데 많이 먹어도 그 트랜스 지방이 끼어 있잖아요.
음.
잘 빠져나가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더 좋은 지방을 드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포막이 좋은 기름으로 이루어졌을 때 뭐 혈압이나 혈당이나 콜레스테롤이 잘 조절이 되는데 나쁜 지방으로 이렇게 바뀌게 되면 염증세포가 되고 그리고 만성질환을 갈, 갈 수가 있는 거죠.
네.
특히 만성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은 세포막이 산화돼 있거나 세포막이 딱딱해지면 염증이 더 발생하고 음, 음,
음. 네, 그래서 더 챙겨 드셔야 되는 거죠. 세포막이 건강해야 세포까지 건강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런데 이 세포 해독 플러스 이 세포막 복원에 필요한 노유파 이런 것을 드시면 아주 도움이 되시고요.
음, 음,
기본으로 깔고 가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쵸.
지난번에 시아에다가 이 유파는 기본으로 드셔야 그래도 건강함에 좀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다.
기본. 음.
다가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죠? 네, 유파 관련된 영상은 여기서 예, 간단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세포막 복원을 위해서 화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네.
화이팅!
화이팅!
다음 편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